자, y는 하구나. 소리가 안 나지? 사분의 일 엑스 제곱 위의 점 P가 루트 이, 루트 이분의 일, 이 위의 점이래요. 이게 루트 이, 루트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Q가 뭐 Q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A, 사분의 A 제곱일 때 뭐 y는 사분의 일 엑스 제곱이 있으니까 뭐 당연한 얘기가 되죠. 이때 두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다. 요게 삼각형인데 이게 이등변이래요. 보니까 각이 똑같은 거, 밑각이 똑같은 게 지금 나와 있다, 맞죠? 자, 그러면은 요 각이 똑같다는 거 하나를 쌤이 세타를 한번 더 볼게요. 야, 이게 지금 루트 이, 루트 이분의 일이고 저게 세타라고 한다면 우린 지금 뭐부터 찾아낼 수 있는 거야? 자, 얘는 지금 좀 특이한 게 이 이차함수의 식을 줬어. 이 이차함수의 식을 줬다는 거는 내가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기울기를 알아낼 수 있게 없게?
있어.
미분 때리면 되는 거잖아요. 접선이니까. Y 저걸 미분 때리면 y prime은 뭐가 돼요?
이분의 일 엑스.
그렇지. 그러면은 접점이 만약에 P인 요 직선의 기울기 같은 경우는 x가 루트 일일 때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건 거죠. 그럼 이때 기울기는 몇이라는 건 거야?
이분의 루트 이.
이분의 루트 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네. 자, 두 번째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요 아이는 이 아이는 접점이 지금 A라는 거잖아요. x가 A. 그럼 요때 기울기는 뭐라는 건 거야?
이분의 A.
이분의 A잖아요. 다 이해하셨어요? 됐어, 여기까지? 자, 근데 그럼 나는 일단은 이 세타에 대해서 요 기울기를 알아낸 거니까 이 세타가 포함된 직선이 이 기울기가 이분의 루트인 요 놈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탄젠트 뭐를 알고 있는 건 거야? 탄젠트 세타가 이분의 루트 이라는 걸 내가 알게 된 거예요. 이해가? 근데 이게 세타고 이게 세타인데 지금 내가 구해야 되는 게 뭐 a 제곱이죠. 기울기 요 놈에 대한 정보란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세타고 이게 세타면은 요 각은 몇 도인 거야? 요 각은?
이 세타.
이게 이 세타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거야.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건요. 이 땅, 이 땅이 내가 왜 필요한데? 그럼 뭐야? 이 세타에 대한 정보는 탄젠트 이 세타가 요 기울기랑 똑같단 말이에요. 그게 뭔데?
이분의
임마 기울기가 몇인데? 이분의 A인 거야.
A.
너 여기서 갖고 놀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럼 뭐야? 탄젠트 세타 가지고 탄젠트 이 세타를 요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죠. 자, 그거 해볼게요. 여기다가 탄젠트 이 세타라는 거는 세타 더하기 세타란다는 얘기잖아요. 우리 배각 공식 했잖아. 그럼 일마 탄 제곱 세타분의 이 탄이죠. 이 탄. 맞아? 그럼 풀어보면은 일마 얘 제곱하면 몇이에요?
이분의 일.
그치. 이분의 일분의 얘, 얘 이 탄이면 뭔 거야? 루트 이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건 거야.
이.
이것만 풀면 되죠. 이 곱하면은 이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이죠. 그럼 뭐랑 똑같다는 얘긴데?
몇인데 이거? 어, 뭐야, 이 루트 이네, 미안. 몇인데 이거?
이 루트 이.
이 루트 이죠. 그럼 뭐야? 이분의 a가 이 루트 이라는 얘기고, 다시 말하면은 a가 뭐란 얘기야?
사 루트 이.
사 루트 이라는 거네. 지금 구하라는 게 a 제곱이라며. 그럼 a 제곱 몇인 건 거야?
삼십이.
이렇게 풀리는 거죠. 할 수 있겠죠? 미분을 때려서 접점 이용해가지고 푸시면 되는 겁니다.